파이팅!
<laughs>
응원할게요.
자, 홍해니 선수와의 진정한 결투가 시작이 됩니다.
네.
저번에 볼링매니아에 나갔다 오셔가지고 주장 언니가 어, 예, 이제 좀 잘하고 와라.
네. 주장 언니가 이제
나 오늘 잘.
오늘 이기고 와라.
그래서 오늘 꼭 이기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이기고 가야 돼요.
예, 저는 이백사십사 점 칠 거니까 그 이상 치셔야 돼요, 알았죠?
네.
어, 이렇게 부담감 살짝 주고. 어. 자, 그리고 제가 좀 볼 치면서 홍해니 선수만의 타라대 여성 볼러들에게 뭔가 줄 수 있는 이런 꿀팁 같은 걸 제가 쑥 한번 빼내 볼 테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계속 쭉 시청해 주세요. 알았죠? 이번 게임에도 먼저 치시겠어요?
후공할게요, 후공.
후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후공.
어, 후공. 후공. 잠깐 쉬는 시간에 저희 사부님이 저 오셔가지고 사, 이렇게 살짝 이렇게 팁을 주고 가셨거든요.
아.
<laughs> 자, 안 챙겼어. <laughs> 자, 요거는 이제 국민 커버죠, 국민 커버. 쉽게 잡죠, 쉽게. 오!
와.
<laughs> 자, 어, 미끄러졌어요.
우와.
국민 커버예요, 이거. 이거 쉽지 않아요?
아, 쉬운데, 그래도.
네, 네. 저는 삼육텐만 있을 때보다 저 왼쪽에 두 개 더 있어야 더 잘 잡아요.
네.
이 뭔 개소리야!
똑같은 건데 삼육텐만 있으면은 왠지 그냥 목탁 똑똑똑 칠 것 같은데 왼쪽에 있으면은 아, 조금 무조건 잡아야겠다.
네. 쉽지 않아요, 그래도.
총총총. 오, 잘 친 것 같은데? 와, 해결했어, 해결했어. 아까 여기 팔 번 레인에서 핀이 잘 안 나갔잖아요, 계속.
네. 아, 네. 계속 아, 약해가지고.
약해가지고 스플릿도 두 번이나 났고 팔 번에서 지금 그냥 뭔가 해결한 느낌이에요.
네. 네.
지금 너무 잘 쳤어. 내가 봤어.
자리 조정.
자리 조정?
네, 올렸어요.
팔 번이 칠 번보다 조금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어, 비슷하구나.
오른쪽도. 네, 칠 번 레인이 조금 도나 봐요, 레인이. 오! 십 번 핀을 탁 쳤어요, 이렇게. 됐나? 와!
더블.
더블로 시작하면 이제 살짝 쫄리거든요.
네.
하지만 원래 성공이 조금 더 마음이 좀 편하지 않나요?
아, 성공이 좀 마음이 편하긴 해요.
마음 편하죠?
네.
제가 성공이기 때문에 한번 잊어버리고 막 가겠습니다. 색깔이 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아, 이거 볼링매니아에서 손예희 선수 언니가 예, 해주신 거예요.
어. 네. 아, 선물해 준 거예요?
네, 선물해 주셨습니다.
오, 저는, 저도 볼링매니아의 <laughs> 조영선 형님이 해주셨습니다.
네.
네. 볼링매니아 캐리너 티씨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좀 했어야 되는데 안 해.
네, 이렇게 이렇게
이거 했으면 좀 들어왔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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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야 되는데.
마법 같은 걸.
이거 마법 같은 거예요, 그쵸?
네.
실제로 저 많이 해요.
아, 진짜?
네, 저번에 시합 때도 많이 했어요.
네, 이게 저절로 되더라고요.
어, 네, 그걸로 아스바리가 싹 나오면은 기분이 이제 뿅 가죠. 야, 역시 홍해니 선수가 이거 하는 이유가 있었어 하면서. 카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아, 아.
오, 많이 나갔는데. 오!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홍해니 선수랑 박정우 선수랑 김상필 선수 중에 크랭키 한 채널에서 보고 싶은 사람이 투표를 올렸어요.
네.
이제 투표를 누가 했는지 다 볼 수 있는데 홍해니 선수 투표한 사람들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여자분들.
네. 아.
여자분들이 시청자 수가 일 퍼센트거든요.
네.
구십구 퍼센트가 남자예요. 그래서 여성 구독자들을 제가 좀 끌어모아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요즘에 여자분들이 이제 타라대 하는 볼러들이 많으세요.
네. 네, 많이 빼서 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동호인들한테는 사실 제 생각에는 어려워요. 근력도 부족하고 남자분들도 이게 잘 안 되는데 여자분들은 오죽하겠어요, 그쵸?
네. 음, 그쵸.
그래서 여자분들한테 타라대를 할 때 홍해니 선수만의 로테이션 팁이 있으면,
힘들어요. 저는 손 옆면이 엉덩이 옆면에 붙여서 들어오게 치거든요.
음, 손날이 엉덩이를 붙여서 온다는 느낌으로, 예,
네, 손날이. 네, 붙여서 온다는 느낌으로. 그럼 이제 손이 돌아가지 않고 끌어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끌어올 수 있으니까, 보통 손목에 힘이 없으면은 이게 cupping이 풀리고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팔이 이렇게 돌아버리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다 이렇게 이렇게 치는 사람들이 많은데 요거를 이렇게 가지고 오면 이렇게 풀 수 있다.
네. 네.
그립도 처음에 스탠스 있을 때 이렇게 잡나요?
살짝 이렇게 일자. 이렇게.
일자로?
네, 일자.
어, 일자로 잡지만 들어올 때는 손날로 들어온다
손 날로 이렇게 들어올려는 느낌으로 쳐야 해요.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네.
자, 여러분들 여성 타라대 분들은 손날로 볼링을 치는 생, 넥 슬라이스 처럼 슬라이스 이렇게 딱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이렇게.
오빠보다 더 잘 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빠가 잘 치죠, 이렇게 탁.
제가 오빠 자세 따라하는 거 봤어요?
근데 너무 지금도 비슷해요.
저번에 이제 홍해니 선수의 조카 홍지한, 지한이가 제가 홍해선 선수 자세로 따라하는 영상을 딱 했는데 아빠다!
지한이. 에. 네. 네.
그랬대요, 지한이가.
어, 그 유니폼까지 입고 있으면 <laughs>
어, 맞아. 그래가지고 해솔이가 인정했습니다.
어, 진짜 똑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제 홍해니 선수도 조금 따라 했었는데 저한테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탕, 탕, 타다닥 하는 게 앞으로 막 몇 번 넘어졌어요, 제가.
아.
자기만의 리듬을 잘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예, 볼링은 리듬으로 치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요즘에 약간 이제이 타겟에 꽂혀가지고 막 타다닥 치니까 중구난방이에요.
네.
개인전 때는 보통 이렇게 으악! 이런 거 안 하죠?
많이, 많이는 안 해요.
많이는 할 때도 있어요?
네, 할 때도 있는데, 오, 좀 잘 쳤다.
어.
그런 느낌.
그때만 호! 하고
네, 아니면 이제 핀싸움 걸렸다 할 때.
핀싸움 걸렸다.
네.
어, 상대방 멘탈을 약간 깨부시는 스타 화이팅인가요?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니고, 아, 혼자 좋으니까 으악!
혼자 이제 좋으니까 이제. 예, 예, 예.
하는 거예요?
네. 아, 나 참.
빨리 나와서 돌아와! 돌아와! 만약에 이제 이런 게 아스바리로 탁 핀이 다 넘어갔다. 그러면 아! 하는 거예요?
아, 네.
네. 나이스 커버! 보통 선수들은 딱 이렇게 스페어 하면은 스페어라 그래요?
네.
카바라 그래요? 아, 선수들마다 다 틀려요?
선수들마다 다른데. 네.
동호인들이랑 항상 볼링을 치다 보니까 동호인들끼리만 쓰는 말들이 있는데, 네, 해솔이랑 종우랑 같이 볼링을 치면은 단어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네.
우리가 쓰는 말과 그 친구들이 쓰는 말, 뭐 카바는 뭐 다른 말이 있나, 뭐 보통 스페어로 단체전 치는데 핀이 남았어.
스페어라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스페어해 스페어해 이래요? 아니면 카바해 카바해 이래요?
아, 누구는 카바하고 누구는 스페어 이렇게.
아, 누구는 카바하고 누구는 스페어하고.
네.
여자 선수들은 그 파이팅이 끝장나잖아요, 단체전 할 때.
네.
딱 볼 놓을 때도 아이 하고, <laughs> 그쵸? 그 볼 놓을 때 아이 하는 거는 왜 하는 거예요?
네. 아, 이제 힘을 북돋아 주기 위해서.
어, 아, 기를 넣는 거구나.
네. 네.
거기다가 딱 볼 놓으면은 이제 기를 딱 넣는 거구나.
네.
아,
기를 넣어서 이제 스트라이크가 나오게.
저도 그러면은 스트라이크를 나오게끔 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
제가 과연 기를 넣으면 스트라이크가 진짜 나올 수 있을지. 아이! 어, 아이! 어, 되네요, 진짜. 기를 넣어야 되네. 이렇게 딱, 딱 던지고, 아이!
어, 네. 네. 팔.
아, 오케이. 홍해 선, 선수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너무 네. <laughs> 잠깐.
<laughs> 와,
저 기를 못 넣었어요.
기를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기를 안 넣어도 볼이 팍 잘 들어오네. 이렇게 계속 진지하게 경기처럼 임해주세요. 발라버리겠다는 생각으로 홍남매 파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 뒤에 갤러리가 좀 많아가지고 좀 긴장이 되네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해주셔가지고.
네, 아, 팬이 많으세요.
네. 네, 관종이라. 어? 야!
센터 근처에서 치는데, 오,
어! 들어갔다.
스트라이크가 안 나온 게, 아, 기를 안 넣었네.
아, 예.
팔 번에서 이번에 기 넣어서. 어이! 안 들어오겠다. <laughs> 너무 어이에 집중했어요.
네.
타겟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이에 집중을 했습니다.
어이? 어이가 없네.
이거 제대로 치고 어이 해야 되는데.
네. 어.
팔구십 다 밀면은 저는 이백이십칠이네요. 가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 잘 친 것 같은데? 오, 본인이 제일 가장 자신 있는 케이비에이 패턴은 어떤 거예요? 잘 했던.
잘했던.
어, 자신 있게라고 하면 조금 다음 시합에 <laughs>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laughs> 네.
본인이 가장 잘 쳤던 케이비에이 패턴은 몇 피트 패턴이에요?
사, 이.
사, 이. 근데 왜 오늘 사십 피트 하자 그랬어요?
사십 피트도 괜찮았.
아, 사십 피트도 괜찮았어요?
네, 사십 피트 괜찮았어요.
지금 이제 다음 시합 상주에서는 몇 피트 패턴 친대요?
어, 네, 두 개로 치는데 아직 피트수가 아직 안 나와서.
두 개로 치나요? 네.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아, 그러면 다 일단은 연습을 해야 되겠네.
네.
아, 사십 피트가 자신이 있어서 <laughs> 자신 있어서 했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집중해 보겠습니다. 팔, 구십.
네, 볼링은 팔, 구십.
그 볼링은 팔, 구십. 그 볼링은 팔, 구십.
아.
집중합니다. 집중합니다. 돌아오나요? 오.
아, 뭐.
해솔이가 예전에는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시합 도중에 첫 게임부터 마지막 게임까지 스탠스를 바꿔본 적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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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요.
그런 들었던 적이 많았다.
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남자 왼손 선수들이 많잖아요.
네, 맞죠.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좀 변화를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전에는 뭔가 변화에 조금 무뎠는데 혹시 여자 선수들은 좀 어때요?
네. 여자 선수들도 이제 조금 생겨서 왼손이 조금의 변화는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왼손들이 조금의 변화는 네.
네.
아, 예전보다는 변화를 많이 느끼는 편이긴 한데 많은 편은 아니에요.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오른손보다는 정말 적죠.
그러면 장타가 잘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의 스탠스 조절이 이루어지면은 다른 사람들에 의한 변화에 한 몇 쪽까지 최대 움직여요?
네. 그때는 한 두세 쪽, 네.
두세 쪽? 두세 쪽 정도?
네.
왜냐면 안 될 때는 막 이것저것 다 막 바꿔보니까 어, 잘 될 때는 한 두세 쪽?
네, 맞아요. 네, 별로 차이 안 나요.
그래도, 그래도 별로 많이 차이는 안 나네요.
네.
이래서 왼손으로 볼링을 쳐야 되는데. <laughs> 예.
그래서 왼손들을 좀 부러워하는 해요.
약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오른손들이 너무 많으니까 breakdown이 빨리 오고 캐리 다운이 빨리 오니까 하나만 오면 되는데 얘네들이 같이 와버리면 내렸는데 찍 가고 올라가자니 잘리고 이럴 때.
네. 아, 네. 맞아요.
예. <laughs>
그래서 막 언니들이 한 프레임 칠 때마다 막 내려야 된다면서 아, 네, 언제 내려야 되지 하면서 이제 계속 생각하면서 쳐요, 오른, 오른손은.
음. 아, 피드백 해주고. 음, 특히 단체전 칠 때 그렇죠.
네.
한 테이블에서 열 명씩 치고 막 그럴 때는 빠르니까.
네, 변화가 빠르다 보니까.
근데 왼손은 그래도 좀 덜, 덜한 편이고 오른손들끼리 막 바쁘겠네요.
네.
막 야, 어떻게 어때 어때 이러면서 내려야 될 것 같아 하면서 시합에 또 가야 되거든요.
네. 어, 지금 좀 내려야 돼. 그, 막 그런 느낌으로.
제가 유월 달에 강원도 도민체전이 있어요.
네.
실업 선수한테는 전국체전 느낌처럼 시대표들한테는 도민체전이 중요하다 그래서.
네. 네.
근데 제가 오 인조, 삼 인조 이런 경험이 많지가 않으니까 막 변화에 막 너무 어렵더라고요. 한 번 치고 왔는데 다음 프레임에 라인이 없어.
아. 네.
항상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선수들하고 피드백하고
네, 맞아요. 많이 공유를 해가지고.
공유를 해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금메달 딱 따가지고 인스타에 올리겠습니다.
네. 네. 파이팅!
<laughs> 네, 상주에서 실업연맹 이번에 이제 마스터즈 싹 가가지고 한번 마스터즈 금메달 한번 보여주세요.
응원할게요. 상주 실업연맹이에요. 네.
알았죠?
자신감.
네, 자신, 아유, 어휴, 케이비에이 사십 나오면 다 이기겠는데? 이 우레탄 볼들이 이렇게 핀이 하나씩 잘 안 나가가지고 약하게 들어올 때가 많아서.
네, 약하게 들어올 때가 많아가지고.
요거는 약하게 들어와서 핀이 남은 건가요?
네.
아, 이거 아까 십 번 십 번 핀 자신 없는데 사, 사부님 안 보고 계실 때 빨리 치겠습니다. 오! 사십 피트라는 걸 망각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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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
일자로 안 잡으니까 나는 이게 조금 돈다고 생각해서 보통 사십 피트 아래로 십 번 핀 잡을 때는 한쪽 제가 바깥에 놓는데 그냥 그대로 쳐버렸어.
네. 네.
아니나 다를까 도네요, 하드볼이.
음. 그래서 일자로 잡는 거.
일자로 잡... 그래서 일자로 잡아요.
네, 그게 편해가지고.
오, 오, 아, 안쪽 났어요?
안쪽을 살짝 이렇게.
안쪽 미스?
네, 네, 걸었어요. 힘으로 쳐서.
아, 요 스플릿은 혹시 잡아본 적 있나요?
네. 진짜 잡아본 적은 있는데 정말 얇게 쳐야 돼요, 그 펌핑을.
네. 육 번 핀을
네, 한번 도전?
도전?
도전해보겠습니다.
오!
원래 저렇게 해가지고 얇게 쳐가지고.
거터할 것 같은 이런 불안감은 없어요.
네.
여기서 치면은? 끝에서 치면?
어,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일자로 보는데 살짝 백업 느낌.
응. 아, 왼쪽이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잡는 줄 알았어요.
이제 살짝 얇게 맞아도. 네.
근데 진짜로. 제가 원래 스플릿 마스터였는데
네.
어, 되게 그 칠텐도 막 잡으시고.
칠 텐 잡았어요. 네, 맞아요. 그 칠 텐 잡았을 때 해솔이가 리턴기 오른쪽에서 오른쪽 핀으로 세게 치면은 정빵 때리면 탁 튕겨서 나가요 해가지고 알려줘가지고 그 다다음 날인가?
네. 네.
바로 잡았어요. 이천십구 년도?
네, 그래서 그거 보고 우와, 깜짝 놀랐어요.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거기서 제가 영상에서 그냥 못 잡을 줄 알고 막 구구절절 설명을 한 거예요, 제가.
네. 네. 네.
막, 아, 리턴기에 오른쪽에서는 오른쪽 핀을 잡아야 되고.
<laughs>
근데 진짜로 잡아서 탁 뒤돌았는데 또 카메라 다 찍었잖아.
네. 네. 네.
너무 좋은 거예요, 기분이. 그래서 그걸 숨긴다고 숨겼는데 그 좋아하는 티가 다 나더라고요.
네. 네.
노, 놀라고 좋아하는 티가. 어.
네, 그거 봤어요.
네.
멋있었어요.
뭐 있어요? 칠 텐 잡아봤어요?
네. 아, 잡아보긴 했죠. 예.
몇 번?
근데 저, 아니요, 아니요.
셀 수 없이? 어.
한 두, 두세 번인 것 같아요.
두세 번?
네.
그리고 평생에 한번 잡을까 말까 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잘 튕겨야 되니까.
네. 네. 막 이게 튕겨야 되니까. 네.
그리고 이제 특히나 튕기려면 볼 스피드가 빨라야지 탁 튕기잖아요.
네.
예. 여자 선수들은 스피드가 남자 선수들보다 빠르지가 않으니까 볼 스피드가 이게.
어, 맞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두세 번?
네.
퍼펙트는?
퍼펙트요? 어, 어, 퍼펙트는 아니.
예. 예. 셀 수 없어.
<laughs>
아니, 보통 근데 선수들은 셀 수 없이 많이 치는 것 같던데, 퍼펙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이십 년인가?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뭐 퍼펙트 수도 없이 쳤으니까.
아, 수도 없이요.
예.
<laughs> 수도 없이.
그쵸. 예. 솔직히 잘 안 세죠. 뭐 퍼펙트 쳤는데 뭐 몇 호 퍼펙트다 뭐 이렇게 그런 건 안 세요.
어, 네, 그런 거는 네.
동호인들은 이제 다 기록하거든요. 몇 월 며칠 몇 시 어디 볼링장 몇 번 레인에서 어, 퍼펙트를 쳤어.
아,
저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아, 몇 번 치셨어요?
두 번 쳤습니다.
아, 오, 그래도.
리그 퍼펙트 두 번 쳐봤는데 재작년에 제가 프로테스트를 한번 나갔다 왔어요.
네. 네. 네.
종우가 막 등 떠밀어서 제가 이제 그때 볼링 좀 친다고 이 자만이 이제 하늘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한번 이제 시합 경험을 하고 왔으면 좋겠다.
네.
네, 종우는 약간 강하게 키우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뭐 물론 탈락 일 차에서 탈락은 했지만 갔다 오고 뭔가 많은 거를 깨달았어요.
네. 음.
얻고 느끼고 배우고. 그리고 테스트 갔다 오자마자 한 달도 안 돼서 퍼-, 첫 퍼펙트를 치고, 그리고 또 한 달도 안 돼서 또 두 번째 퍼펙트를 쳤어요.
오.
근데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쳤습니다.
아,
<laughs> 네.
이제 곧 칠 예정이죠.
왜? 네. 이렇게 쳐서는 안 돼요.
<laughs>
<laughs> 어, 사십 피트 재밌네요.
네, 재밌죠.
네.
이 사이드가 이게 안 튕겨오니까.
케이비에이 패턴들이 다 대부분 사이드가 잘 안 튕겨 오기는 하지만 사십 피트는 제가 처음 쳐봤는데 재밌네요.
어, 네, 다 안 튕겨와서. <laughs> 네.
저는 너무 어렵거든요.
네.
홍해니 선수는 너무 쉽게 치긴 하는데 다른 선수들은 또 어떻게 치는지도 궁금하네요.
아, 네. 어.
사십 피트. 어, 숏은 어때요? 숏.
숏이요? 요즘에 숏이 숏 같지가 않아요.
왜요?
안 돌아와요, 잘. 그 뭔가 그 리버스 레인.
리버스 아 느낌이에요?
네.
삼십육부터 있죠? 케이비에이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네.
한 어느 정도까지 숏이라고 생각해요?
삼십팔이요?
삼십팔까지?
네.
예전에는 이제 우레탄 들고 윗자리 쳤잖아요.
네, 그게 다 돌아왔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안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네, 그냥, 그냥 이제 아래서, 네, 한 열, 열 쪽, 열두 쪽에서 이제 붙여치거나 살짝 나가게 치거나 막 그렇게 치는.
그럼 어떻게 쳐야 돼요? 아래서? 네. 음. 아, 붙여 치거나 나가게 치거나.
네.
다음에는 그러면은 삼십육 한번 제가
아, 이랬는데 쉬운 거 아니에요? 이랬는데 쉬울 수도 있어요.
제 종우, 박종우 선수를 제가 지금 섭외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된다면은 박종우 선수랑 삼십육을 한번 안 칠 것 같은데, 안 치려고 할 것 같은데.
네. 네.
왜냐면 reactive를 못 치잖아요.
아마 롱 정비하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엠케이 스텝이랑 할 때 숏으로 쳐야겠다.
뭐지? 어.
스페어 스페어.
네.
아, 커버해 커버해.
네.
어, 어, 저 스페어 구속이 상당히 빠르네요. 저 몇 파운드예요?
아, 이건 십사예요.
하드볼? 십사예요?
네. 저 원래 십오였다가 아, 차라리 그냥 십사로 내려 치는 게 낫다 그래가지고.
네. 음, 그냥 좀 편하게.
네.
어.
가볍게 이제 컨트롤 쉬우니까.
컨트롤 쉬우니까.
네.
오, 씨, 스페어 구속이 어마어마하네.
어휴. 네.
나보다 빠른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스트라이킹 아웃 하면은 이백삼십사.
음, 네. 안 돼!
돌아와, 돌아와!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비에이 사십 피트에서 홍해니 선수와 대결을 해봤는데 못 이기겠네요. 제가 물론 막 샷이 왔다 갔다 한 것도 있지만 근데 패턴이 쉽지만은 않네요. 사십 피트가. 제가 백칠십사 점 쳤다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홍해니 선수 치는 거 보면은 패턴이 뭐 어렵지만 선수는 잘 친다 어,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뭐 어찌됐건 오늘 이렇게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좀 있으면 또 시합인데 휴가의 마지막 날에 나와가지고 같이 촬영해줘서 내가 그래서 선물 하나 준비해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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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
혹시 스타벅스 마셔요?
오, 네.
Say thanks Starbucks. 자, 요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출연해주셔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네. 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선뜻 우리 내 채널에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하겠다고 하니까 조금 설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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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네.
아, 근데 그 전부터 저도 이제 팬이어가지고 너무, 네, 재밌, 되게 이렇게 재밌게
제 팬이라고요?
예. 여기 볼링장에 또 홍해니 선수 코치님께서 프로샵을 또 하시잖아요.
네. 어, 네, 프로샵 하시죠.
예.
여기는 <laughs> 파주 금능 스카이 락 볼링장입니다.
어. 아.
프로샵에 저희 코치님이 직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예. 그렇죠.
네, 많이 뚫러 와주세요.
네. 대한볼링협회 경기이사를 맡고 계시는 양호진 코치님이신데, 양호진 코치님이 여기서 프로샵을 하고 계세요.
네.
볼도 잘 뚫어주시고, 또 아무래도 선수들 볼을 많이 뚫어보셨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선수들은 볼을 어떻게 뚫는지 뭐 궁금하고 그러면은 그런 점들을 좀 많이 좀 상담도 잘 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어, 공 뚫고 싶으신 분들은 파주 금릉역 앞에 있는 스카이락 볼링장에 오셔서 누구를 찾으면 되죠?
네. 양호진 코치님.
아, 양호진 코치님 찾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홍해니 선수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네.
올해 세계대회 및 다른 대회들 다 팬으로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